안녕하세요, 독자님들. 경제용입니다. 서울경제 지면 일면 속보 쉽고 빠르게 설명해 드립니다. 오늘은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의 대규모 자사주 매입 소식, 이걸 긴급하게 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방금 들어온 그야말로 따끈따끈한 소식인데요. 기자님, 이거 정말 빅 뉴스 아닌가요? 일론 머스크 CEO가 테슬라 주식을 엄청나게 사들였다. 이런 공시가 나왔다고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죠?
네, 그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 공시를 통해서 확인된 내용인데요. 일론 머스크 CEO가 현재 시간으로 바로 지난 9월 10일에요. 테슬라 주식 257만 주를 장내에서 직접 매수했습니다.
네. 257만 주. 와, 금액으로 따지면 이게 어느 정도 규모인가요?
총 매입 금액이 무려 10억 달러에 달합니다.
10억 달러요?
네.
현재 환율로 계산하면 우리 돈으로 약 1조 3,884억 원, 그 정도 되는 거죠. 뭐랄까, 개인이 주식 매수한 금액으로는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수준입니다.
와, 10억 달러면 1조 4천억 원에 가까운 돈인데 진짜 상상하기 어려운 규모네요. 근데 기자님, 머스크가 뭐 테슬라 주식 사는 게 이번이 처음은 아닐 텐데 이번 매수가 좀 특별히 더 주목받는 이유가 있을까요?
아, 물론입니다. 이게 여러 가지 면에서 상당히 이례적이거든요. 우선 말씀하신 대로 금액 자체가 중요해요. 이번 10억 달러 매수는 그 머스크 개인의 테슬라 주식 매입 역사상 금액 기준으로 보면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역대 최대 규모요?
이야.
그렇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어떻게 샀느냐는 점이에요. 이번 매수는 장내 매수, 그러니까 정규 주식시장을 통해서 사들인 거거든요.
아, 장내 매수.
네. 머스크가 이렇게 공개 시장에서 테슬라 주식을 그것도 대규모로 매수한 것은 지난 2020년 2월 14일 이후 처음입니다.
2020년 2월, 그럼 무려 5년 7개월 만이네요.
맞습니다. 5년 7개월 만에 처음 있는 일이죠.
와, 5년 7개월 만에 대규모 장내 매수라. 그동안은 뭐 주로 스톡옵션 행사나 뭐 그런 다른 방식으로 주식을 취득했던 것 같은데 이번엔 공개 시장에서 직접, 그것도 거액을 딱 베팅한 셈이군요. 이 시점 자체도 뭔가 의미심장하게 들리는데요.
정확합니다. 보통 그 CEO가 자사 주식을 장내에서 매수하는 건 회사 미래에 대한 아주 강력한 자신감, 이걸 시장에 보여주는 신호로 해석되곤 하잖아요.
네, 그렇죠.
특히 이제 5년 넘게 없었던 대규모 매수라는 점, 그리고 그 규모가 역대 최대라는 점, 이게 시장 참여자들에게 주는 메시지가 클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기자님, 듣고 보니 타이밍이 정말 절묘하다는 생각도 드네요. 바로 최근에 테슬라 이사회에서 머스크한테 엄청난 규모의 새로운 보상 패키지를 제안했다, 이런 소식이 있지 않았습니까? 혹시 이것과 좀 연관지어 볼 수도 있을까요?
네, 그거 아주 중요한 지적이십니다. 독자님들도 이 부분을 좀 주목해서 보셔야 하는데요. 테슬라 이사회가 최근 머스크에게 새로운 장기 성과 연동 보상 패키지 안, 이걸 제시했습니다.
내용을 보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내용이 어떻길래요? 뭐 얼마나 대단하길래.
그 테슬라 전체 보통주 발행량의 약 12%에 해당하는 주식을 머스크에게 지급한다는 내용입니다.
12%요? 전체 주식에?
네, 구체적인 주식 수가 4억 2,374만 3,904주. 어마어마하죠. 이걸 2035년까지 총 12단계에 걸쳐서 성과 목표를 달성할 때마다 나눠서 지급하겠다 이런 계획입니다.
와, 12%면 지금 주가로만 따져도 엄청날 텐데 미래 가치까지 고려하면 이게 어느 정도나 될 수 있다는 건가요?
만약에요, 모든 목표를 다 달성해서 이 주식을 전부 받게 되고 그때 테슬라의 기업 가치가 계획대로 아주 크게 성장한다면 이 보상 패키지의 총 가치가 최대 9,750억 달러까지 이를 수 있다. 이런 분석이 나옵니다.
9,750억 달러,
네, 우리 돈으로는 무려 1,350조 원이 넘는 액수죠.
1,350조 원이요. 와, 진짜 천문학적이라는 말밖에는 할 말이 없네요. 조 단위를 넘어서 경 단위에 가까운 숫자인데 이게 정말 가능한 시나리오인가요? 뭔가 조건이 엄청 까다로울 것 같은데요.
물론이죠. 여기에는 매우 도전적인 조건이 붙어 있습니다. 이 보상을 받기 위한 핵심 조건 중 하나가 바로 테슬라의 시가총액인데요.
시가총액 조건.
네, 현재 테슬라 시가총액이 약 1조 3천억 달러 수준인데 이게 미래에 8조 5천억 달러까지 커져야 합니다.
8조 5천억 달러요? 그러면 지금보다 6.5배 이상 성장해야 한다는 거네요. 와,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지금 최고 기업들 시총도 그냥 훌쩍 뛰어넘는 수준을 목표로 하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상당히 야심찬 목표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런 엄청난 보상안이 발표된 바로 직후에 머스크 본인이 개인 돈 10억 달러를 들여서 회사 주식을 역대 최대로 사들였다는 겁니다.
아, 그 두 사건을 연결해 보면.
네. 연결해보면 머스크가 이 6.5배 성장이 그냥 단순한 희망사항이 아니라 이거 충분히 달성 가능하다 이렇게 강력하게 믿고 있다는 메시지를 던지는 걸로 해석할 여지가 충분하다는 거죠.
그렇죠. 나는 내 돈을 걸 만큼 자신 있다 뭐 이런 걸 보여주는 거군요.
맞습니다. 딱 그런 거죠.
아, 듣고 보니 그렇네요. 단순히 보상만 기다리는 게 아니라 목표 달성을 위해서 본인도 적극적으로 나서겠다. 이런 의지의 표현일 수도 있고 또 시장과 투자자들에게 보내는 강력한 시그널일 수도 있겠고요. 그런데 기자님, 이런 머스크의 행보와는 좀 별개로 올해 테슬라 주가 흐름은 사실 좀 불안정한 모습 아니었나요?
맞습니다. 올해 초만 해도 테슬라 주가는 좀 여러 가지 요인 때문에 다소 부진한 모습을 보였었죠. 예를 들면 그 머스크의 트위터 인수 이후에 불거졌던 여러 정치적 발언들 있잖아요.
네네, 있었죠.
그런 것들이 테슬라 브랜드 이미지에 좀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런 우려가 있었고요.
맞아요. 그 소위 오너 리스크 이야기가 계속 나왔었죠.
네, 그리고 또 미국에서 트럼프 행정부 시절에 도입되었던 전기차 구매 관련 세금 공제 혜택, 그 인센티브 중 일부가 종료되거나 좀 축소된 점도 투자 심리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경쟁이 심화될 거라는 우려도 계속 나왔었고요.
그랬던 주가가 그런데 최근에는 다시 좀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요?
네, 최근 들어서 분위기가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가장 큰 요인 중 하나는 미국 연방준비제도, Fed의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점이에요.
아, 금리 인하 기대감.
네, 금리가 인하되면 보통 기술주나 성장주에는 호재로 작용하잖아요.
그렇죠. 자금 조달 비용도 줄어들고 미래 이익의 현재 가치가 높아지니까요.
네, 바로 그 점이죠. 게다가 테슬라가 단순한 전기차 회사를 넘어서 이제 인공지능, 로봇 기업으로 확장하려는 그 비전에 대한 기대감도 다시 좀 커지고 있는 것 같아요.
미래 사업에 대한 기대감, 예를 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특히 그 완전 자율주행 기술 기반의 로보택시 사업이나 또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 그리고 에너지 저장 장치 ESS 같은 에너지 사업 부문, 이런 것들에 대한 장기적인 성장 잠재력이 다시 조명받으면서 주가 상승 동력으로 작용하고 있다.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단기적으로는 좀 후침이 있었지만 금리 환경 변화 가능성하고 로보택시나 AI 로봇, 에너지 같은 미래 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딱 맞물리면서 반등의 계기를 마련했고 바로 이 시점에 머스크가 역대급 자사주 매입으로 그 기대감에 불을 확 지핀 뭐 그런 형국이군요.
네, 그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머스크의 1조 4천억 원 규모 자사주 매입은 여러모로 시사하는 바가 정말 큽니다. 5년 7개월 만에 대규모 장내 매수이자 개인 매수 역사상 최대 금액이라는 점.
네.
그리고 또 천문학적인 규모의 새로운 장기 보상 패키지 발표 직후에 이루어졌다는 점, 이 모든 것들이 딱 맞물려서 최근의 주가 변동성 속에서도 회사의 미래 성장성에 대한 CEO의 아주 강력한 자신감, 이걸 보여주는 행동으로 시장은 받아들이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단순히 단기적인 주가 부양 효과를 넘어서 장기적인 비전 달성에 대한 의지를 강력하게 보여준 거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독자님들께서도 이 부분을 좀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머스크의 이런 행보가 앞으로 테슬라 주가 그리고 기업 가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계속 주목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 주식 대량 매수 속보에 대해 다뤘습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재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